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사하구의 멋진 모습은 무엇일까? 사하구의 6대 비전. 24시간 숨쉬기 편한 도시. 아이 키우기 참 좋은 도시. 교통체증 걱정 없는 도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따뜻한 도시. 자연이 살아나고 경제도 살아나는 도시. 쾌적한 주거 환경과 여가 공간의 도시 사하. 하지만 다양한 산업단지, 공장지대가 위치해 있어 미세먼지와 악취, 오염물질의 발생이 지역 주민들의 고민거리이기도 합니다. 이에 따라 사하구는 주민들의 고품질 생활 환경을 위해 지역의 전반적인 대기 오염 및 악취를 보다 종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환경통합관제센터를 구축하였습니다. 비전 사하, 사하구 환경통합관제센터. 사하구는 신평, 장림공단, 구평 감청공업지역 등 다양한 공단지대가 위치하고 있어 이에 따른 환경민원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또한 미세먼지 수치도 높아 끊임없는 관리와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특히 공장지대 옆에 주민들의 주거지역이 위치해 있어 악취 및 미세먼지로 인한 민원이 끊임없이 지속되는 추세이며, 이는 사하구의 24시간 숨쉬기 편한 도시라는 비전에 심각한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환경통합관제센터는 24시간 공업지역의 대기오염과 악취 발생 등의 상황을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매연, 미세먼지 발생과 같은 대기오염 물질을 지속적으로 줄이며 쾌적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만들어진 최고의 성능을 갖춘 과학적인 환경정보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하구의 환경통합관제센터와 환경정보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사하구 공단지대 주변에 악취 측정기를 약 29개소에 설치하고 고성능 CCTV 4대, 기상관측기 3개소, 미세먼지 측정기 6대, 원격 악취 시료 채집 장치 3대, 악취 및 미세먼지 예측 모델링 시스템과 스마트폰 전용 웹 기능을 구축하였습니다.
악취 측정기는 황화수소, 암모니아, 휘발성 유기화학물질로 구성된 복합 악취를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공단 내의 신경망으로 측정값을 상황실로 전송하는 역할을 합니다. 고성능 CCTV는 24시간 사하구의 전체 악취 발생 지역의 연기 발생 등 악취 징후를 감시하며 기상 관측기는 풍향, 풍속, 습도, 온도, 기압 등을 관측합니다. 악취 및 미세먼지 예측 모델링 시스템은 기상 관측 정보와 악취 감지 농도의 연동으로 악취 이동 확산 경로를 파악하여 악취 피해 지역을 예측하고 미세먼지 발생량을 예측하여 미세먼지 확산 경로를 파악하며 악취 발생 시 대상 지점을 역추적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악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모바일 웹 시스템 구축으로 시스템 관리자와 기업체 및 주민에게 악취 정보에 관한 소통 창구 역할을 할 것입니다. 사하구 환경통합관제센터는 절경을 품은 철새의 고장, 새로운 비전을 품은 도시 사하로 나아갈 환경중심 감시망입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24시간 숨쉬기 편한 도시. 사하구 환경통합관제센터가 만들어갈 미래입니다. 지역사회의 대기 환경을 책임지는 종합환경 시스템으로 사하구 환경통합관제센터는 지속적인 환경감시를 통해 쾌적하고 숨쉬기 좋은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비전 사하, 사하구 환경통합관제센터.